트위치는 원거리 딜러이지만 동시에 암살자라는 부역할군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원딜 템트리를 올렸을 때 암살자와 같은 폭딜이 나오는 챔피언은 아닙니다. 오늘은 이런 트위치를 진정한 암살자로 만들기 위해 AP템트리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미드 로밍을 왔습니다. 르블랑이 때마침 W를 썼고 다시 돌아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침착하게 그라가스와 합을 맞추어 르블랑을 쓰러뜨립니다.
앙, 気持ち.
미드 로밍을 다녀온 사이 케이틀린이 물렸습니다. 하지만 그라가스가 쉔궁을 타주고 워윅까지 합류하면서 역으로 모르가나를 쓰러뜨립니다. 집에 가는 미스포춘을 괴롭혀줍니다. 이때 미스포춘이 거칠게 저항하면서 죽을 위기에 처했지만 침착하게 어그로 빙뽕을 해주면서 미스포춘을 쓰러뜨립니다.
앙, 배불띠.
집으로 귀환합니다.
어, 뭐야?
전멸 뒤질 뻔했네.
트위치 서폿의 장점은 하루 종일 여행만 다니기 때문에 상대 bottom 또한 계속해서 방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역시나 방심하고 있던 모르가나가 뒤쪽으로 쭉 빠지게 되고 뭐라도 해보려고 앞으로 나오던 미스포춘은 2대1로 개두드려 맞고 사망합니다.
응, 気持ち.
제법 템이 나오자 상대 원딜 줌은 순식간에 쓰러뜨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평타, 평타, 평타. 앙, 気持ち.
쌓인 게 많았던 상대 bottom이 딸피가 된 트위치를 쫓아오다가 그라가스의 합류로 미스포춘만 사망합니다. 모르가나가 뒤늦게 도망가 보는데 트위치한테서 도망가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고 결국 점멸까지 쓰면서 사망하고 맙니다.
앙, 배불띠.
집으로 귀환합니다.
어, 뭐야? 무빙.
바다 용가리를 섭취합니다.
냠냠냠.
은신을 통해 bottom으로 내려갔더니 미스포춘을 만났습니다. 당황한 미스포춘이 불이 나게 도망가 보지만 순식간에 사망하고 맙니다. 딸피에 눈이 멀어버린 트위치가 은신과 궁극기를 통해 세트를 쓰러뜨립니다. 모르가나까지 쓰러뜨리려는데 르블랑이 등장했습니다. 르블랑의 체력이 보이진 않지만 대충 5대만 때리고 독을 주입하니 르블랑이 사라졌습니다.
뭐지?
이번엔 진짜로 모르가나까지 쓰러뜨리려는데 미스포춘이 등장했습니다. 일단 뒤쪽으로 빠져주다가 애쉬 궁을 무빙으로 피해주고 블랙 쉴드가 끝나는 타이밍에 애쉬 궁극기를 맞춰주면서 평타 3방으로 쓰러뜨립니다.
무빙.
하지만 모르가나의 장판으로 인해 트위치도 사망합니다.
아!
앙 와드띠.
아!
심술두꺼비를 섭취합니다.
냠냠냠.
은신을 통해 먹잇감을 기다리다가 모르가나를 발견했습니다. 빠르게 궁극기를 켠 뒤 평타 4대만으로 모르가나를 쓰러뜨립니다.
앙, 気持ち.
그라가스가 배치기로 2명을 묶어주었습니다. 이에 호응하기 위해 점멸로 벽을 넘어 세트를 쓰러뜨리고 승리의 따봉을 날리자 미스포춘까지 쓰러집니다.
따봉.
앙, 배불띠.
집에 가려는데 르블랑이 등장했습니다. 무서울 게 없었던 트위치는 신속하게 kiting하여 르블랑을 쓰러뜨립니다. 집으로 귀환합니다.
무빙. 펑. 아!
초가스궁으로 거대해진 이즈리얼도 평타 4방이면 쓰러져 버립니다. 뒤이어 모르가나까지 쓰러뜨리려는데 딸피가 된 모르가나를 놓칠 리가 없기 때문에 일부러 멈칫거리면서 장난을 칩니다.
어, 뭐야? 무빙. 아, 안 돼. 아!
패배. 딜량 1등 밑졌다.